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인크래프트 유튜버 감자리입니다. 오늘 영상은 구독자님이 요청해주신 우주선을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른 요청사항들도 만들고 있으니까 기대해주세요. 그럼 가시죠. 우선 우주선을 만들기 위해서 땅을 정리해 주겠습니다. 그냥 넓게 넓게 깔아주시면 됩니다. 자잘한 빈 공간들도 채워주시면 됩니다. 그런 다음 우주선을 발사하기 위한 받침대를 먼저 만들어 주겠습니다. 회색 콘크리트와 사암 블럭으로 깔아줬습니다. 깔고 나서야 깨달았습니다. 명령으로 한 번에 깔아버리면 될 것을. 그 다음으로는 대체 우주선 주변에 뭐가 있는지 고민을 하다가 그냥 네이버를 보고 길을 깔아봤습니다. 뭔가 과학적인 느낌이 나게 말이죠. 그 다음으로는 우주선을 발사하기 위해 필요한 발사대를 만들어줬습니다. 지금 보니까 되게 장바구니 같네요. 저랑 장보러 가실 분... 아, 아닙니다. 아무튼 우주선 발사대를 다 만들어준 뒤에 이제 우주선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주왕복선은 세 가지로 나눠집니다. 외부 연료탱크와 로켓 부스터, 그리고 궤도선으로 말이죠. 중간에 있는 주황색 이 커다란 기둥, 이게 연료탱크이고 양옆으로 두 개 달려있는 하얀색이 바로 부스터입니다. 궤도선과 부스터는 재활용이 되지만 이 주황색 외부 탱크는 재활용이 되지 않습니다. 그냥 버려지는 거죠. 연료 탱크와 부스터를 다 만들어준 뒤에 궤도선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우주왕복선이 발사되고 있는 느낌을 주기 위해서 내뿜고 있는 불과 연기를 만들어줬습니다. 연기는 거미줄과 흰색 양털로 표현해봤습니다. 우주왕복선 완성입니다.